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내 삶이 언제부터 무채색으로 변했는지 말입니다. 사랑보다는 생존이, 설렘보다는 안정이 중요해진 나이 30. 구청 복지과 7급 공무원 김민준. 그게 지금의 제 이름표입니다. 매일 아침 7시 알람 소리에 눈을 뜨고 다림질 잘 된 셔츠를 입고 빳빳한 넥타이를 맵니다. 마치 세상이라는 전장으로 나가는 병사가 갑옷을 입듯 말이죠. 사실 제 시간은 고등학교 3학년 그 차가웠던 겨울에 멈춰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부모님을 한꺼번에 잃었던 그날 이후로요. 쓸쓸하게 혼자 남겨진 집은 너무나 넓었고 그 정적을 채울 수 있는 건 오직 무미건조한 일상뿐이었습니다. 누구에게도 곁을 내주지 않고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삶. 저는 그게 어른의 삶인 줄 알았습니다. 그 아이를 만나기 전까지는요. 살얼음이 살짝 낀 듯한 어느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출근을 위해 현관문을 잠그는데 등 뒤에서 날카롭고 당돌한 목소리가 꽂혔습니다. 지수 다짜고짜 까칠하게 저기요 아저씨. 잠시만요. 민준 당황하여 뒤를 돌아보며. 네? 저 말씀이십니까? 지문 민준의 시선에 비친 지수의 모습. 헝클어진 머리, 삐딱하게 맨 가방, 그리고 무엇보다 짙은 남색 교복 차림의 여고생입니다. 지수 민준의 가슴팍을 가리키며 그거 잠깐만 빌려주세요. 예? 민준 어리둥절한 톤으로 그거라니요? 뭘 말씀하시는 건지. 지수 한 발짝 다가서며 아, 넥타이요. 넥타이. 오늘 선도부 검사하는 날인데 제 거 잃어버렸거든요. 아저씨는 공무원이라면서요? 동사무소 직원은 넥타이 안 해도 안 잘리잖아요. 전 화장실 청소해야 된다고요. 민준 황당하다는 듯 헛웃음을 지으며 학생, 이건 좀 곤란한데. 나도 지금 출근길이라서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사이도 아니고. 지수 입술을 삐죽이며 아유 아저씨. 윗집 살면서 너무 박하시네. 아저씨 인상 좋아서 빌려달라고 한 건데. 딱 하루만요. 내일 아침에 이 자리에서 바로 드릴게요. 진짜로요. 30 평생 처음 겪는 무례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화가 나야 마당한 순간에 자꾸만 시선이 그 아이의 발끝으로 향했습니다. 애틋하게 한쪽 뒤축이 다 구겨진 낡은 운동화. 그리고 추운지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는 그 서툰 몸짓. 순간 부모님 장례식장에서 맞지 않는 어른 구두를 신고 서있던 제 어린 날의 모습이 겹쳐 보였습니다. 민준 한숨을 내쉬며 천천히 넥타이를 푼다. 내일 이 시간에 꼭 돌려줘야 합니다. 학생 이름이 뭡니까? 지수 눈을 반짝이며 넥타이를 낚아채듯 받는다. 한지수요. 18살 한지수. 아저씨 대박. 보기보다 되게 쿨하시네. 고마워요 아저씨. 효과음 지수가 가볍게 뛰어가는 발소리와 멀리서 들리는 경쾌한 인사소리. 지수. 한지수.
여운을 담아 목을 죄던 넥타이가 사라진 자리에 낯선 찬바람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람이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주 오랜만에 피부에 닿는 생생한 감각 같았죠. 텅 비어버린 셔츠깃을 매만지며 저는 한참 동안 그 아이가 사라진 복도 끝을 바라보았습니다. 장면 전환해 진력 구청 사무실 창밖으로 붉은 노을이 지는 풍경. 그날 하루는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민원인들의 고함도 부장님의 잔소리도 평소보다 멀게 느껴졌습니다. 제 머릿속엔 오직 넥타이를 빌려간 소녀뿐이었죠. 피식 웃으며 30살 남자가 18살 아이의 페이스에 휘말리다니. 참 우스운 일입니다. 하지만 퇴근길 지하철 차창에 비친 제 얼굴은 평소보다 아주 조금 살아있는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효과음 지하철 안내 방송음, 사람들의 웅성거림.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파트 단지 상가에 있는 떡볶이집 앞을 지날 때였습니다. 고소하고 매콤한 냄새 사이로 익숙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지수 친구에게 자랑하듯 야 봤지? 내가 빌려온다 그랬잖아. 우리 아랫집 아저씨 은근히 츤데레라니까. 친구와 떡볶이를 나눠 먹으며 해맑게 웃고 있는 지수. 그 아이의 목에는 제 남색 넥타이가 삐딱하게 걸려 있었습니다. 묘하게 안 어울리면서도 또 묘하게 잘 어울리는 그 모습. 저는 그 아이에게 다가가는 대신 멀찍이 서서 그 풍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어쩌면 저는 그 아이의 무례함을 빌미로 제 멈춰버린 삶에 누군가 침범해주길 바랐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12년 전 아무도 내밀어주지 않았던 손길을 저는 오늘 아침 이름도 모르던 소녀에게 건넨 셈이니까요. 음악 조금 더 템포가 있는 피아노 선율로 전환. 기대감을 주는 목소리로 내일 아침이면 다시 넥타이를 돌려받고 우리는 다시 남남이 되겠지요. 하지만 왜일까요? 자꾸만 가슴 한구석이 간지러운 건. 조금 톤을 높이며 그리고 그날 밤 제 현관문 앞에는 넥타이보다 더 당황스러운 무언가가 놓여 있었습니다. 지수가 남긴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띠동갑의 인연은 대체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음악 서정적이고 따뜻한 어쿠스틱 기타 선율이 잔잔하게 시작됨. 다정한 느낌을 머금은 목소리. 누군가의 집에 들어간다는 건 그 사람의 가장 깊은 외로움을 대면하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호흡 현관을 들어설 때 느껴지는 서늘한 공기, 주인 없는 방을 지키는 가구들의 먼지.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의 삶을 말해주니까요. 제 자취방이 딱 그랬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면 TV 소리로 적막을 메우기 급급한 그런 곳 말이죠. 그런데 그날은 조금 달랐습니다. 장면 전환 민준의 자취방 앞 복도 창밖으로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음. 비가 오면 낡은 아파트는 더 빨리 어두워집니다. 퇴근길 계단에서 코를 찌르는 매콤한 냄새가 났습니다. 그 아이 지수였습니다. 넥타이를 돌려주러 왔다는 핑계로 제 집 앞을 서성이고 있더군요. 그런데 평소와 달리 아이의 안색이 좋지 않았습니다.
콜록거리는 기침 소리가 젖은 복도에 위태롭게 울렸죠. 민준 걱정스러운 톤으로 학생, 감기 걸린 겁니까? 비까지 맞고 여기서 뭐해요? 지수 코맹맹이 소리로 아저씨. 이거 넥타이요. 덕분에 화장실 청소 안 했어요. 콜록거리며 근데 아저씨 집은 왜 이렇게 어두워요? 복도 전등도 나갔네. 민준 당황하며 아, 그거 고쳐야 하는데 바빠서. 일단 들어와요. 비 더 맞으면 큰일 나겠네. 지문 민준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불 꺼진 방에 서늘함이 두 사람을 맞이한다. 따뜻한 물 한 잔 내어주려 주방으로 향하는데 뒤따라 들어온 지수가 툴툴거리며 소매를 걷어붙였습니다. 아픈 애가 맞나 싶을 정도로 기세가 좋았죠. 자기 몸도 못 가누면서 남의 집 부엌을 살피는 그 마음이 참 한국 사람답다는 생각이 들어 피식 웃음이 났습니다. 지수 주방 기구들을 뒤적이며 아저씨 혼자 산다고 너무 대충 먹는 거 아니에요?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네. 비 오는 날엔 뜨끈한 걸 먹어야 감기가 도망가죠. 민준 손사래를 치며 아니 지수 학생. 내가 할 테니까 앉아 있어요. 환자가 누굴 챙긴다고 그래요. 지수 고집스럽게 됐거든요. 아저씨보다 내가 요리 더 잘할걸요? 우리 엄마가 시장에서 반찬 가게 하잖아요. 어깨너머로 배운 게 얼마인데. 거기 앉아서 조명이나 좀 어떻게 해봐요. 무서워 죽겠네. 결국 저는 지수에게 부엌을 내주고 의자 위에 올라섰습니다. 며칠째 깜빡거리던 복도 조명을 갈아 끼우기 위해서였죠. 낡은 전구를 빼내고 새 전구를 돌려 끼우는 순간 효과음 탁 하는 스위치 소리, 환한 빛이 좁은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지문 밝아진 불빛 아래 지수가 냄비를 젓고 있는 뒷모습이 보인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른다. 그 환한 불빛 아래로 지수가 만든 죽 냄새가 번졌습니다. 참기름 몇 방울의 고소함, 정성껏 다진 채소의 향기. 그건 제가 12년 동안 잊고 살았던 집의 냄새였습니다. 감동 어린 톤으로 부모님이 계실 때 비 오는 날이면 엄마가 늘 해주시던 그 투박한 정이 냄비 안에서 끓고 있었죠. 지수 냄비를 식탁에 놓으며 자, 아저씨도 좀 드세요. 혼자 먹으면 맛없으니까 나도 좀 먹을게요. 민준 한 숟갈 크게 떠넣으며 맛있네요. 정말로요. 지수 으쓱하며 당연하죠. 근데 아저씨 아까 보니까 혼자 찍은 사진 많던데. 왜 다 풍경뿐이에요? 본인 사진은 하나도 없고. 민준 움찔하며 그냥 찍어줄 사람도 없고 찍히는 것도 어색해서요. 지수는 입가에 떡볶이 국물을 묻힌 아이처럼 해맑게 웃더니 가방에서 낡은 일회용 카메라를 꺼냈습니다. 자 봐요. 하는 소리와 함께 효과음 카메라 셔터 소리, 플래시 터지는 소리. 제 30살의 한 조각이 필름 속에 담겼습니다. 누군가 저를 향해 카메라를 들어준 게 얼마만이었을까요?
지수 사진기를 흔들며 사진은 추억을 박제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나를 보고 있었다는 증거래요. 아저씨 앞으로 내가 많이 찍어줄게요. 모델료는 떡볶이로 대신하고. 조금은 쓸쓸해진 톤으로 아이의 농담에 웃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아릿했습니다. 지수의 밝은 웃음 뒤로 언뜻 비치는 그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혼하고 집을 나간 아빠를 기다리며 시장에서 고생하는 엄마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애써 밝은 척하는 아이. 호흡 우리는 서로의 빈자리를 채우려 애쓰는 닮은 꼴의 외로운 섬들이었습니다. 장면 전환 늦은 밤 비가 그친 아파트 단지 상가. 지수를 바래다주고 돌아오는 길. 민주는 지수가 사달라던 우산을 손에 쥐었습니다. 엄마 줄 거예요. 우리 엄마 우산도 맨날 구멍난 거 쓰거든요. 속 깊은 그 말이 자꾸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 따뜻한 온기를 시샘하듯 차가운 그림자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긴장감 있게 아파트 입구 가로등 아래 서서 지수를 기다리는 매서운 눈빛의 한 여인. 바로 지수의 엄마 명숙이었습니다. 명숙 낮지만 서늘한 목소리로 한지수, 너 이 시간에 그 남자 집에서 나오는 거니? 지문 지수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린다. 민주는 멀리서 그 광경을 목격하고 얼어붙는다. 애잔한 여운을 남기며 환하게 켜진 복도 조명보다 더 차가운 현실의 눈초리. 호흡 이제 막 서로의 고독에 넥타이를 매어주기 시작한 두 사람에게 가장 가혹한 시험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30살 남자와 18살 소녀. 이들의 위태로운 공명이 과연 이 비바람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음악 긴장감 넘치는 스트링 사운드가 고조되다 뚝 끊김. 음악 낮고 무겁게 가라앉는 베이스음과 날카로운 바이올린 선율이 교차함. 가라앉은 조금은 잠긴 듯한 목소리 행복은 참 비겁합니다. 호흡 예고도 없이 찾아와 마음을 들뜨게 해놓고는 가장 잔인한 순간에 등 뒤를 보이니까요. 찰나의 온기가 영원할 거라 믿었던 건 저의 오만이었을까요? 30살의 서툰 진심이 18 소녀의 해맑은 웃음이 세상의 잣대 앞에서는 한낱 부적절한 얼룩으로 취급받는 건 한순간이었습니다. 장면 전환 아파트 입구 가로등 아래 비가 그친 뒤에 축축한 공기. 지수를 바래다주던 그 밤. 가로등 불빛 아래 서 있던 명숙 씨의 눈빛을 잊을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 산전수전 다 겪으며 딸 하나 지켜온 어미의 눈엔 저는 그저 내 딸을 홀리는 불순한 어른일 뿐이었죠. 한숨 차가운 정적이 흐르고 명숙 씨의 매서운 목소리가 밤 공기를 갈랐습니다. 명숙 낮지만 단호하게 지수야 너 이리 와.
엄마가 너 그러고 다니라고 공부시킨 줄 알아? 지수 겁에 질린 듯 하지만 반항적으로 엄마. 그냥 아랫집 아저씨야. 나 감기 기운 있다고 죽 끓여준 고마운 분이라고. 명숙 민준을 쏘아보며 고마운 분? 어른이 어른다워야 고마운 거지. 민준 씨라고 했나요? 30살이나 먹은 남자가 고등학생 애랑 이 늦은 시간에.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해요? 민준 고개를 숙이며 낮은 목소리로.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하지만 지수 학생과는 정말 그런 사이가. 지문 명숙이 민준의 말을 자르며 한 걸음 다가선다. 그녀의 눈에는 분노보다 더 깊은 불안함이 서려 있다. 변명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시선이 그러하듯 명숙 씨에게 중요한 건 진실이 아니라 보여지는 것이었으니까요. 며칠 뒤 명숙 씨는 제가 일하는 구청 앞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녀가 건넨 봉투 안에는 지수가 돌려주지 못한 제 넥타이와 제가 사준 낡은 카메라가 들어있었죠. 명숙 억누르는 듯 떨리는 목소리로 민준 씨. 나 지수 아빠 없이 키웠어요. 지수 아빠 그 사람도 그랬어. 착하고 다정했지. 근데 무책임했어. 자기 앞가림도 못하면서 남의 인생 책임지겠다고 덤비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아? 민준 침묵 속에 주먹을 꽉 쥔다. 명숙 결정타를 날리듯 민준 씨 고아라며? 동네 부동산 사장한테 들었어. 부모 없이 외롭게 자란 사람 마음 내가 왜 모르겠어. 근데 그래서 더 안 돼. 우리 지수는 자기 연민이나 동정 같은 거 먹고 자라게 하고 싶지 않아. 지수 곁에서 떨어져 줘요. 부탁이야. 무거운 슬픔이 담긴 톤 고아라는 단어가 비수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잊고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건 제 삶의 밑바닥에 흐르는 지독한 낙인이었죠. 누군가를 사랑할 자격조차 그 결핍에 의해 결정되어야 한다는 사실이 저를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었습니다. 명숙 씨의 말은 틀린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장면 전환 민준의 자취방, 불 꺼진 방 안에 홀로 앉아있는 민준. 방 안은 다시 예전처럼 서늘해졌습니다. 지수가 갈아 끼워준 복도 조명만이 야속하게 환한 빛을 내뿜고 있었죠. 호흡 핸드폰이 진동합니다. 지수입니다. 차마 전화를 받지 못한 채 깜빡이는 액정만 바라보았습니다. 지수비. 오음성 메시지 울먹이는 목소리 아저씨. 엄마가 한 말 다 뻥이야. 나 아저씨 아픔 같은 거 상관없어. 그냥 아저씨랑 떡볶이 먹고 사진 찍고. 그게 다인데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해? 아저씨 제발 전화 좀 받아줘. 아이의 울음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웁니다.
저는 카메라 셔터를 누르듯 눈을 감았습니다. 절제된 슬픔으로 지수야. 너의 18살은 찬란한 빛으로 가득해야 하는데 나의 어둠이 그 빛을 가리고 있구나. 나는 너에게 안식처가 아니라 또 다른 짐이 될 뿐이라는 걸 이제야 깨닫는다. 지문 민준이 천천히 지수의 번호를 수신 차단 목록으로 옮긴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린다. 결국 저는 비겁한 선택을 했습니다. 지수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사라지는 것이라고 스스로를 속였죠. 호흡 인하되지 못한 우리의 기억들처럼 제 마음속의 셔터도 그렇게 굳게 닫혀버렸습니다. 장면 전환. 비 내리는 거리, 지수가 빗속에서 민준의 집 창문을 올려다보고 있다. 애잔한 여운을 남기며 사랑은 나이순이 아니라지만 상처의 깊이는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조금은 단호하게 하지만 제가 간과한 것이 있었습니다. 지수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강한 아이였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명숙 씨가 돌려준 저 낡은 카메라 속에 아직 현상되지 않은 진실이 숨어 있다는 것을 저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음악 비장하면서도 구슬픈 현악 소리가 고조되며 마무리. 음악 낮게 울리는 첼로 소리 위로 맑은 피아노 건반 소리가 한 방울씩 떨어지듯 시작됨. 깊은 성찰이 담긴 부드럽고 따뜻한 톤. 사람의 진심은 가끔 말보다 침묵 속에 더 선명하게 고여 있습니다. 호흡 우리는 눈에 보이는 숫자에 속고 들리는 소문에 휘둘리며 소중한 것들을 놓치곤 하죠. 민준이 지수를 밀어내며 어둠 속으로 숨어버린 사이 남겨진 사람들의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필름 속에 새겨진 빛의 흔적처럼 언젠가는 반드시 제 색깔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장면 전환. 명숙의 반찬 가게, 늦은 밤 도마 소리만 적막을 깨고 있음. 시장의 불이 하나둘 꺼질 때까지 명숙 씨는 칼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딸을 지키기 위해 했던 모진 말들이 오히려 본인의 가슴을 후벼 파고 있었죠. 그러다 우연히 찬장 구석에 놓인 낡은 카메라를 발견했습니다. 민준에게서 빼앗아온, 그리고 지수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던 그 물건이었습니다. 명숙 한숨을 내쉬며 혼잣말로 이게 뭐라고. 사진 몇 장 찍는 게 뭐라고 그렇게 울고불고. 명숙 씨는 다음 날 이끌리듯 동네 현상소를 찾았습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필름을 맡기냐는 현상소 주인의 핀잔을 뒤로하고 그녀는 낡은 의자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효과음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 인화지가 현상액에 담기는 찰랑거림. 그리고 잠시 후 주인이 내민 한 봉투의 사진들을 보며 명숙 씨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문 사진 속 장면들. 지수가 민준의 넥타이를 메고 장난치는 모습, 민준이 고쳐준 전등 아래서 환하게 웃으며 공부하는 지수, 그리고 무엇보다 멀리서 찍힌 명숙 자신의 뒷모습. 목소리의 떨림과 감동이 서림 그곳엔 명숙 씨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딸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억지로 지어 보이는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다 가진 듯 편안하고 구김살 하나 없이 맑은 아이의 영혼이 그 투박한 사각 프레임 안에 가득 차 있었죠. 더 놀라운 건 사진의 시선이었습니다. 민준이 찍어준 사진 속 지수는 사랑받는 아이의 표정을 하고 있었고 지수가 몰래 찍은 민준의 뒷모습엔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명숙 사진을 가슴에 품으며 낮게 흐느끼는 소리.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우리 지수가 이렇게 웃는 애였는데. 장면 전환 민준의 구청 사무실 창밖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함. 민준은 무채색의 일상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지수의 번호를 차단하고 퇴근길엔 일부러 먼 길로 돌아갔죠. 호흡하지만 창밖으로 내리는 첫눈을 보며 그는 깨달았습니다. 외로움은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온기를 맛본 뒤에는 더 참기 힘든 갈증으로 변한다는 사실을요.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고 낯익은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명숙 조심스럽게 민준의 책상 앞으로 다가오며 민준 씨 바쁜데 미안해요. 잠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지문 민준이 당황하며 일어난다. 명숙은 가방에서 인화된 사진 한 장을 꺼내 민준에게 내민다. 명숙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이 사진 민준 씨가 찍어준 거죠. 내가 몰랐던 지수를 보여줘서 고마워요. 잠시 멈췄다. 우리 지수 참 외롭게 컸어요. 아빠 빈자리 안 느끼게 하려고 내가 너무 단단한 껍데기만 씌웠나 봐요. 민준 떨리는 목소리로. 어머니. 명숙 민준의 손을 살포시 잡으며 민준 씨가 왜 지수 곁을 떠나려 했는지 이제 알아요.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너무 착한 사람이라서 그랬다는 거. 호흡 우리 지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 아이 웃음 민준 씨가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아. 희망차고 고조되는 음악 명숙 씨의 용기 있는 고백은 민준의 굳게 닫힌 마음을 녹이는 봄볕이었습니다. 호흡 한국적인 정이란 이런 것이겠죠. 칼로 물 베기 같은 갈등도 진심이 담긴 미안함. 한마디와 서로의 상처를 들여다보는 눈길 하나면 눈 녹듯 사라지는 법이니까요. 민준은 명숙 씨가 건넨 사진을 소중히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만에 처음으로 넥타이를 바르게 고쳐맸습니다. 장면 전환 눈 내리는 아파트 놀이터 지수가 눈을 맞으며 서 있음. 민준은 숨가쁘게 아파트로 달려갔습니다. 멀리 가로등 불빛 아래 눈송이를 맞으며 서 있는 지수가 보였습니다. 지수는 민준을 발견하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습니다. 이번엔 민준이 피하지 않았습니다.
효과음 뽀드득거리는 눈 밟는 소리. 지수 숨을 몰아쉬며 아저씨, 안 올 줄 알았잖아. 민준 지수의 목목도리를 여며주며 미안해요, 지수씨. 내가 너무 늦었죠? 여운을 남기는 따뜻한 톤. 민준은 처음으로 지수를 학생이 아닌 지수씨라고 불렀습니다. 그건 12년의 간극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그녀를 존중하고 기다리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호흡 눈 내리는 고요한 밤, 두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겹쳐졌습니다. 갈등의 봉합은 화려한 화해가 아니라 이렇게 조용히 서로의 온기를 다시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장면 전환. 시간이 흐른 뒤 지수의 졸업식 날 풍경. 궁금증을 자아내는 톤. 모든 오해는 풀렸고 관계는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드라마처럼 당장 완벽한 해피엔딩을 선물하지는 않습니다. 호흡 이제 지수는 성인이 될 준비를 하고 민준은 그녀의 곁에서 조금 더 먼 곳을 바라보려 합니다. 과연 이들의 진짜 사랑은 어떤 모습으로 현상될까요? 음악 따뜻하고 웅장한 오케스트라 사운드로 전환되며 마무리. 음악 맑고 투명한 피아노 선율이 봄바람처럼 가볍게 흐르기 시작함. 깊은 신뢰와 평온함이 느껴지는 따뜻한 목소리. 기다림은 사랑의 가장 정직한 증거라고들 합니다. 호흡 누군가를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깎고 다듬으며 비로소 어른이 되어가죠. 2년 전 그 눈 내리던 밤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지수씨가 교복을 벗고 온전한 자신의 삶을 선택할 수 있을 때까지 저는 기꺼이 그 아이의 배경이 되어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것이 12년 먼저 태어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깊은 존중이었으니까요. 장면 전환. 벚꽃이 흩날리는 어느 봄날의 아파트 입구. 세월은 무심한 듯 흘러 우리를 둘러싼 공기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낡았던 아파트 담벼락엔 어느덧 화사한 개나리가 피어났고 제 구청 책상 위 서류들도 조금 더 희망적인 민원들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소 띤 목소리로 그리고 오늘 드디어 그 약속의 날이 왔습니다. 지수씨의 20살 생일이자 그녀가 세상으로 내딛는 첫 독립의 날 말이죠. 효과음 경쾌한 구두 소리, 저 멀리서 들려오는 떠들썩한 웃음소리. 멀리서 익숙한 걸음걸이가 보입니다. 이제는 뒤축을 꺾어 신은 운동화 대신 제법 어른스러운 구두를 신은 지수씨가 걸어오고 있네요. 그 곁에는 한결 부드러워진 표정의 명숙씨가 함께였습니다. 명숙 민준을 발견하고 밝게 웃으며 어머 민준씨, 벌써 와 있었네? 우리 지수. 오늘 생일이라고 아침부터 들떠서 난리도 아니었어요. 민준 정중하게 인사하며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지수씨 정말 예쁘네요. 지수 부끄러운 듯 웃으며 아저씨 아니. 민준씨, 나 오늘 어때요? 이제 진짜 어른 같죠? 지문 민준이 주머니에서 정성스럽게 포장된 작은 상자를 꺼내 지수에게 건넨다. 민준 다정한 목소리로 생일 축하해요, 지수씨. 이건 내가 오랫동안 간직해온 선물입니다.
효과음 바스락거리며 포장지를 뜯는 소리. 뭉클한 감정 톤 상자 안에는 아주 세련된 여성용 실크 스카프가 들어 있었습니다. 2년 전 인연의 시작이었던 낡은 넥타이를 대신할 선물이었죠. 호흡 이제는 내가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지수씨 스스로를 아름답게 꾸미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는 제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지수 스카프를 목에 두르며 눈시울이 붉어진다. 아저씨. 아니 민준씨. 고마워요. 나 이거 평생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명숙을 보며 엄마, 나 이제 민준 씨랑 손잡고 가도 되지? 명숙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암 되고 말고. 민준 씨, 우리 지수 잘 부탁해요. 내가 이 사진 속 웃음 계속 보고 싶으니까. 지문 명숙이 민준과 지수가 예전에 찍어준 사진을 꺼내 보이며 환하게 웃는다. 세 사람 사이에 따뜻한 정이 흐른다. 장면 전환 노을이 지는 공원 산책로 두 사람이 나란히 걷고 있다. 명숙 씨를 배웅하고 우리는 단둘이 길을 걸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앞서고 지수 씨가 뒤따라오던 길이었지만 이제 우리는 어깨를 나란히 하고 같은 속도로 걷습니다. 효과음 사각거리는 발소리. 지수 씨가 먼저 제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작고 가냘팠던 손이 어느새 온기를 가득 품은 단단한 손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지수 민준의 손을 꼭 쥐며 민준 씨 그때 기억나요? 모퉁이에서 내 손 놓았을 때. 나 그때 진짜 서러웠는데. 민준 지수의 손을 고쳐 잡으며 미안했어요. 그때는 그게 지수 씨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틀렸더라고요. 사랑은 지켜주는 게 아니라 같이 견디는 거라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지수 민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맞아요. 나 이제 아저씨의 고독 하나도 안 무서워요. 내가 다 채워줄 거니까. 깊은 여운과 희망을 담은 마지막 독백. 고아로 자라며 제 인생은 늘 겨울인 줄 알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는 건 사치였고 넥타이는 제 목을 조르는 구속일 뿐이었죠. 호흡하지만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 빌려준 작은 친절이, 낡은 카메라 속에 담긴 따뜻한 시선이 결국은 저를 구원했다는 사실을요. 음악 오케스트라의 웅장하고 따뜻한 테마곡으로 고조됨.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곁에 있는 사람의 손은 어떤 온도인가요? 혹시 너무 늦었다고 혹은 너무 이르다고 그 손을 놓으려 하지는 않나요? 부드럽게 사랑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상처를 알아보고 넥타이를 매어줄 마음만 있다면 봄은 반드시 그 길모퉁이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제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사진은 아직 찍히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우리들의 진짜 이야기 속에서 저는 지수씨와 함께 가장 행복한 순간들을 현상해 나갈 것입니다. 호흡 시청해주신 여러분의 삶에도 시들지 않는 봄날의 온기가 가득하시길 빕니다.
음악 서서히 페이드아웃되며 여백을 남김. 서로의 넥타이를 매어줄 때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띠동갑이라는 물리적 거리를 넘어 고독과 결핍을 정으로 채워가는 두 주인공의 모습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작품에서도 더 깊고 한국적인 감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